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는 인류가 당하는 고통의 이유와 그 의미에 대하여 지난 시간에 이어 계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인류의 고통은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옵니다. 고통이나 심판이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임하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빌라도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던 갈릴리 사람들에 대해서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가를 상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님께 고하고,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을 보면 그 당시 빌라도가 수많은 사람을 성전에서 살해했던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던 도중에 성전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 일이 그들에게 일어난 것을 보면 그들은 틀림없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악한 죄인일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가라사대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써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계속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여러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하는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갈릴리 사람들의 죽음과 실로암 망대에 치어 죽은 사람들은 죄를 범했기 때문에 형벌을 받았다기보다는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형벌을 받고 죽었다는 것이 그들의 죽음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설명입니다. 우리는 어떤 죄로 인하여 갈릴리 사람들이 형벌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모두 그와 같이 멸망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갈릴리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아서 멸망당한 것을 지적하신 예수님의 말씀으로 만일 우리도 회개하지 않으면 그들처럼 멸망당할 것을 경고하시기 위하여 주신 것입니다. 갈릴리 사람들, 그들이 우리보다 더 악한 죄인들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형벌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만일 우리도 회개하지 않으면 똑같은 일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습니다. 형벌이 우리의 생애 동안에 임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그들보다 선하다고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최후의 심판날에는 모든 사람이 반드시 회개하지 않은 죄에 대하여 보응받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동일한 교훈이 실로암 망대에 치어 죽은 사람들의 이야기에도 적용됩니다. 성전에서 종교적인 행위인 제사를 드리고 있었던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 사이에 별다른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우리는 종교를 가지고 있던, 가지고 있지 않던 간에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모두 이와 같이 멸망당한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시련과 고통이 있습니까? 혹시 회개하지 않은 죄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든지 아니든지를 막론하고 회개하지 않는 죄에 대해서 여러분은 언젠가 그 대가를 지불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당하는 고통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올 때도 있습니다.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의 이야기는 고통의 이유에 대한 또 다른 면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 일화가 주는 교훈은 죄의 문제나 회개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에 의해서 고통이 올 수 있으며 고통을 당하고 있는 당사자는 믿음을 통하여 그 고통에서 해방되고 치유될 수 있다는 놀라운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제자들은 그 사람이 소경이 된 이유를 죄의 문제와 결부시켰습니다. 랍비여, 이 사람이 소경으로 난 것이 네 죄로 인함이오니까, 자기오니까, 그 부모오니까. 그 사람은 자신이나 부모의 죄로 인하여 소경이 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이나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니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병든 자에게 어떤 치유의 기적을 베풀 수 있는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소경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대하여 영광을 돌리도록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봉사사역을 시작하실 때 그 소경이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드디어 그 사람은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으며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에서 드러내기 위하여 소경이나 앉은뱅이가 되는 고통을 받은 불구자들이나 환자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올 때 즉시로 치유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소경이나 절름발이 그리고 앉은뱅이들에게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면 치유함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당신이 치유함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불구자로 평생을 살다가 죽었다고 해서 그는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들이 불구자가 된 진정한 이유를 모르며 왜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는지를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시간이 이르기 전에 서두르지 말아야 합니다. 잘못된 희망을 가지고 서두르면 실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통의 때에는 조용히 그리고 신뢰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섭리를 기다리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 대한 가장 강력한 믿음의 행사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고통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옵니다. 바울의 경우를 통하여 때때로 우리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고통이 수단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바울은 신실한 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위하여 훌륭하게 쓰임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역시 연약한 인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이룩한 놀라운 사역과 희생에 대하여 스스로 교만해질 수 있는 위험을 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스스로 자신을 높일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높여질 위험을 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육체의 가시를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가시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그것이 바울의 육체를 매우 괴롭혔었다는 사실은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은 가시를 몸에 가지고 다녀보셨습니까? 얼마나 불편하고 고통스러운가요?
바울은 세 번이나 그 육체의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바울의 육체에 그대로 남겨두는 것이 최선이라고 결론 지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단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가시는 바울의 육체 속에 일평생 동안 남아서 고통을 주었습니다. 바울이 사탄의 사자라고 불렀던 그 육체의 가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의 구원을 위하여 남겨진 바 되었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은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바울은 많은 계시를 받았던 사도입니다. 그로 인하여 사도 바울이 스스로 교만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도 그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할 위험이 있었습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하였더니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이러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에게 육체의 가시를 주셨습니다. 슬픈 일은 위대하다는 평가를 받는 사람일수록 교만에 빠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경우들을 다루시는 법을 아십니다. 가장 많은 신약 성경을 기록하였고 제자들과 사도들 중에서 가장 많은 전도 여행을 하였던 위대한 사도 바울의 기도도 응답되지 않았는데 오늘날 많은 사람은 기도가 응답되지 못하는 것은 믿음의 부족이라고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병을 낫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려도 치유를 얻지 못하는 이유는 믿음이 부족하거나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몰아붙이는 것은 매우 비성경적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그 병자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순수한 믿음이 있다면, 그리고 여러분이 진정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한다면 온 마음을 다하여 그분의 섭리와 계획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바울이 자신의 육체 속에 박혀있는 가시에 대해서 성경에 기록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고통을 허락하시는지에 관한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겸손하게 낮추기 위한 경험이 어떤 것이며 또한 언제 그러한 경험들이 필요한지를 아십니다. 그러한 경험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우리는 바울을 생각하면서 하물며 바울과 같은 사람도 육체의 가시가 필요했는데 나처럼 연약하고 쉽게 교만해질 수 있는 사람에게는 육체의 가시가 더욱 필요하지 않겠는가라고 말하도록 하십시오. 바울과 같은 위대한 그리스도인에게도 육체의 가시가 필요했다면 과연 어떤 사람이 육체의 가시에 대해서 불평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고통은 우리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찾아옵니다. 교만은 우리의 영혼에 깊은 상처를 줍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 교만을 치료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주 사용하시는 치료책은 우리의 육체의 가시를 허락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에게 유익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결과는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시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불평과 불만의 세월을 보낼 수도 있고 그분의 뜻에 감사하면서 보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당신께서 우리의 몸에 가시를 허락하심으로써 우리를 위하여 하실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시험을 당할 때에 그 이유를 찾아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몇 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시련에 대한 만족할 만한 대답을 발견하지 못하는 경우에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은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 육체의 가시가 제거되지 않는 이유를 발견하였지만 어쩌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통의 이유를 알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비통함과 슬픔을 이해하시며 동정하시는 그분의 위로를 받음으로써 견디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같은 육체를 취하시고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우리와 동일한 시험과 고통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한 중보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시험을 겪었던 사람만이 시험받는 자를 진정으로 위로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고통의 터널을 통과하고 있습니까? 어쩌면 여러분은 지금보다 더 겸손하고 온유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기 위하여 고통의 훈련학교에 입학한지도 모릅니다. 마음을 낮추고 왜 여러분에게 이러한 고통이 제거되지 않는지를 기도해 보십시오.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해 하였더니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